입술 세로주름이 말하거나 음식 먹을 때 많이 쪼글거리죠. 이것을 어떻게 한 번에 영구적으로 교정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깊은 입술 주름은 상피층과 진피층 상층부까지 피부의 변성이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톡스나 필러는 아무리 넣어도 결과가 좋지 않고 그 주름이 생긴 변성이 온 피부의 상층부까지를 우리가 완전히 걷어내고 주름이 없는 새로운 피부로 영구적으로 재생되도록 하는 것이 기본 원리입니다. 손상된 입술 세로주름이 상피층과 진피층 상층부를 걷어내는 것을 우리가 박피라는데 그 과정은 좌측 아래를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것이고, 이 장비를 개발한 사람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닥터 카푸로라는 이탈리아 천재 의학자이면서 과학자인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. 이 사람이 개발한 장비는 Timed Surgery라는 장비 있고 우측 하단에 표시했습니다. 저도 이 사람한테 배웠고 그것을 훨씬 진화 발전시켰습니다. 이분의 경우를 보면 가만히 있을 때도 입술에 세로주름에 깊은 골이 패여 있죠. 그리고 오하면 더 심해집니다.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, 말할 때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위축이 되고 상대방을 만날 때 굉장히 불편하다고 이렇게 호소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시술 후 중간 과정에 이렇게 붉게 보이는 것은 박피된 아래쪽에 있는 모세혈관이 비쳐 보이는 것으로서 이때는 우리가 짙은 화장이라든가 선크림으로 우리가 커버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이 선크림 같은 것이 약해지면 일시적으로 착색이 오는데 그것도 사실은 내버려 두면 보통 4 내지 6개월 후에 정상적인 피부로 돌아오니까 크게 걱정할 건 아닙니다. 최종 결과를 보시면 가만히 있을 때도 세로주름이 거의 90에서 95% 이상 없어졌고 오할 때도 거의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시술 전과 시술 후의 모습이 비교인데 가만히 있을 때 패였던 주름이 거의 90에서 95% 이상 없어진 걸 관찰할 수 있고, 저는 혹시 만에 하나 얕은 주름이 있을 때는 약 3개월 후에 추가 비용 없이 제가 그 해당 부위만 살짝 한 번 더 해줍니다. 근데 그때 시간은 약 5분 정도 이내에 걸리기 때문에 간단하고 결과에 대해서는 영구적이고 예측 가능합니다. 오 할 때도 마찬가지죠. 저 패인 골의 주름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거의 90%, 95% 이상은 개선이 되었고, 이와 같은 것이 보톡스나 필러의 효과에 의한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영구적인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워합니다. 제가 입술 고양이 주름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하였고 또 아주 심하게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치료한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에 결과를 요약하면 이것은 국소마취하에 대개 40여 분 소요가 됩니다. 당일 귀가하고 그리고 2주 후에 대개 내원하죠. 지방이라든가 해외에서 오신 분들은 그냥 가셨다가 나중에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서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. 주의사항은 다 주죠. 그리고 결과는 말씀드렸듯이 보톡스나 필러처럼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결과는 영구적인 것입니다.
가장 좋은 적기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가을, 겨울이 최적기이고 마스크 착용하는 코로나 한참 유행할 때는 시술하고서 그 다음날 강의하시는 분이 또 보았을 정도로 일상생활에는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. 이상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면서 의학 박사이고 연세의대 외래교수입니다.